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국의 가장 아름다운 여경으로 알려지고 중국 경찰 네트워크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장진희의 음란 동영상 여러 편이 최근 중국 SNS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영상 속 남성은 뉴에너지 회사 리노레트 그룹 고위 간부 리저위에입니다. 영상 속 두 사람은 일반인의 정도를 많이 벗어나는 행위를 보였으며 대화 내용은 더욱 파격적입니다. 해당 영상은 남성 측에서 전해진 것으로 장진희의 웨이보 계정은 빠르게 삭제되었고 이전에 중국 경찰 네트워크에 공개됐던 그녀의 기사도 모두 삭제되었습니다. 장진희는 뛰어난 외모와 공안부 출신으로 중국 경찰 네트워크에서 중국 경찰 뉴스를 자주 보도했습니다. 그녀는 긍정적이고 밝게 보였으며 중국 경찰 네트워크에는 경찰 복장을 한 모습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영상 속의 남성은 기혼의 기업 고위 관리입니다. 현재 양 당사자와 그들 소속 부서는 아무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출된 이유는 리즈위에가 그룹 내에서 자랑하다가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1인 미디어 세계의 교차로의 진행자 탕하오는 중공이 겉으로는 음란과 암흑가의 조직과 탐욕의 황흥욕을 소탕한다고 해왔지만 실제로는 엄밀히 방임해왔다며 황흥욕은 중공이 인민을 통제하는 데 사용한 매우 기괴한 수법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중공은 왜 음란, 조직, 탐욕을 방임하는 것일까? 탕하오는 중공은 사람들이 주색 재기의 유혹에 빠져 당의 독재와 폭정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야 하고 아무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여 당의 통제를 벗어나지 못하게 만든 것이다라며 다수에게 약점을 잡히면 당이 통제하거나 합법으로 제거할 수 있다. 간단히 말해서 중공이야말로 진정한 반전통 세력 또는 반중국 세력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